대형 아울렛 지하의 물탱크실, 기존 단열에 문제가 있어 해결하려 나섭니다. 우레탄 폼 뿜칠로 150mm 시공하려는데 기존에 내화 뿜칠이 되어 있어 벗겨내지 않으면 하자가 발생하죠. 그렇다고 내화 뿜칠을 전부 벗겨내고 시공하기엔 비용과 시간도 많이 들고 내화 기능을 위해 추가 작업도 해야 하죠. 그래서 결론은 EPS 퍼라이트 뿜칠. 먼저 보양을 합니다. 파이프와 구조물들을 보양을 하고 다음엔 바닥에도 보양을 합니다. 물탱크도 전부 감싸고 바닥도 넓게 깔아주죠. 이래야 나중에 덜 힘들게 됩니다. 다음 라스핀을 설치하는데 부착력을 강화하거나 구조적 안정성을 위해 사용됩니다. 마찰과 접착 면적을 증가시키는데 최적화되어 있어 두께를 올릴 때 필수로 사용되어야 하죠. 뿜칠은 여러 번의 양생과 뿜칠을 반복하여 원하는 두께까지 시공합니다. 검측기를 맞추고 품질 검사와 두께 검측을 실시합니다. 이렇게 단열과 내화 방음까지 한방에 끝냅니다.